4123의 시대가 저물고 4222 포메이션이 활개를 치고 있다. 후퇴와 빠비를 기반으로 한 전원 수비와 역습 스타일은 현재 FC 온라인의 메타라 볼 수 있다. 프로게이머들이 활약하는 EK리그도 비슷한 분위기인데 별종이 하나 있다. 바로 4123 LF, ST, RF 전술을 사용하는 김승환 선수다. 현재 성적도 2승 2무 1패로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는데 LWRW를 쓰던 4123의 플레이가 요즘 잘 먹히지 않는다고 느끼거나 4222 포메이션이 도저히 손에 맞지 않는 유저는 집중하자. 먼저 하나 양해의 말을 구해야 할 것 같은데 김승환 선수의 4123 포메이션은 Dynamic Tactics를 사용한다. 공격 시에 4123, 수비 시에는 4141 포메이션을 사용. 물론 4123만 사용을 해도 되겠지만 수비 시에 4141을 사용한다면 좀 더 단단한 플레이가 가능하니 참고 바란다. 김유배도 이 전술을 사용해봤는데 현 메타에 매우 적합하다고 느껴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를 시작하려 한다. 앞서 말했듯 수비 시에는 4141로 전술을 변형해서 사용한다. 사실 어떤 포메이션이던 현 메타는 수비를 뒤로 물려야 한다. 상대는 사이드를 파서 크로스를 노리려 하니 측면 침투 선수를 보면 커서를 잡아 수비로 공간을 막아야 하고, 또 상대는 사이드가 막히면 다시 중앙으로 공을 내줘 중거리 슛을 노리려 할 테니 중앙 선수들을 커서를 잡아 중거리 각을 막아야 한다. 사이드, 중앙을 커버하는 커서 변경 수비는 기본적으로 해야 하고 이와 함께 압박도 적절히 해줘야 하는데 상대가 내 진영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그러니까 턴을 하기가 힘들게 만들어야 한다. 만약 상대가 횡패스와 백패스를 계속 이어간다면 짜증내지 말자. 당신의 수비가 단단해서 전진 패스를 못하고 있는 거다. 어쨌든 수비는 끈질긴 놈이 결국에는 웃는다. 4123 포메이션의 수비 버전 4141은 중앙과 사이드 모두 탄탄하게 틀어막을 수 있는 좋은 포메이션이다. 공격을 시작하면 4123 메인 포메이션으로 전술을 변경한다. 이 전술의 핵심 포인트는 센터백과 CDM의 티키타카다. 무리하게 전진하지 말고 센터백과 CDM이 공을 주고받으며 윙백이 오버랩하는 것을 기다린다. 항상 상황이 같을 수는 없지만 사이드 혹은 중앙에 상대 수비는 균열이 생길 수밖에 없다. 당연한 얘기지만 빌드업을 하다 중앙에 중거리 각이 나오면 바로 때려주면 된다. 이 포메이션은 LFRF와 LCM, RCM의 중거리 각이 자주 나오는데 고민 말고 때리자. 현 메타는 자신있게 후려치는 놈이 골을 넣거나 코너킥 찬스를 잡는다. 실제로 김승환 선수도 대회에서 무자비하게 중거리를 후려친다. 크로스도 매한가지다. 중앙이 꽉 막혔을 때는 U자 빌드업을 통해 기회를 엿보다. 풀백이 침투하는 움직임이 포착되면 밀어주고 자신있게 크로스를 올리면 된다. 크로스의 타이밍, 세기가 당연히 중요하지만 잘 모르겠으면 우선 올리자. 현 메타는 크로스가 매우 잘 들어가는 추세이고 백날 머릿속으로 타이밍 재봐야 크로스는 늘지 않는다. 어쨌든 계속 올려야 크로스 타이밍과 강도를 당신의 손가락이 적응을 하게 된다. 당신의 생각보다 크로스는 훨씬 강력하다.
김유베는 극지공 유저다. 하지만 딸깍 메타라 불리는 현재 지공 유저들은 시름시름 앓고 있다. 강력한 최호숙 선수조차 이번 대회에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최호석 선수는 드리블과 심리전을 통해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 골을 넣는 유형이다. 박스 안 DD 마무리의 본자 최호석 선수조차 힘들어하는데 김유베나 여러분이 아무리 완벽한 찬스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도 두 줄 수비 메타를 뚫기가 쉽지 않고 다들 알겠지만 1대1 찬스 어렵게 만들어도 100% 골이 들어가지도 않는다. 김유베가 4-2-2 하나하나 4-2-2-2 등 손에 익은 포메이션을 버리고 4123을 사용하는 이유는 하나다. 유저마다 본인의 습성이 있는데 익숙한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나의 스타일을 바꾸려고 해봐야 도저히 중거리나 크로스각이 보이지도 않고 익숙한 플레이, 그러니까 박스 안으로 어떻게든 공을 투입해 DD 마무리를 하려는 습성을 버릴 수가 없었다. 허나 4123 포메이션을 사용한 후 딸깍 플레이를 머릿속에 계속 생각하며 측면 가면 크로스 올리고 중앙에 각 열리면 중거리 때리는 플레이가 가능해졌다. 4123이 4-2-2-2보다 훨씬 좋은 포메이션이라는 얘기는 아니다. 당신이 기존의 포메를 사용하며 현 메타에 어울리지 않는 드리블 심리전과 박스 안 마무리를 고집하고 있다면 한 번쯤은 메타에 맞는 중거리와 크로스가 용이한 4123 포메이션을 사용해보는 것을 권한다. 현재 FC 온라인은 누가 더 과감하게 올리고 때리고 찌르냐로 승패가 결정된다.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호구베컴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